자, 일요신문배 오전에 예선은 치러졌고요. 이제 본선. 우리 아이는 아홉 명 중에 두 명 탈락하고 일곱 명이 이 본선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전부 다 힘내고 최선을 다해서 자, 우승 가자! 화이팅 해주길 바래요. 우리 아이들 화이팅! 자, 그 많던 사람들은 다 갔습니다. 이제 요거밖에 안 남고 이제 질 때마다 이제 바로 탈락이에요. 토너먼트죠. 예선 리그. 요 앞에는 어, 프로기사 다명기가 어, 하고 있네요. 다명기 프로기사들이 아이들하고요. 자, 이렇게 이제부터는 지면 반씩 아이들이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우리 아이들 화이팅! 정말 화이팅! 난 믿어요.